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저는 전투식량만 먹고 살아볼 겁니다. 군대에서도 비상시에 먹는 전투식량을 일주일 동안 먹으면 과연 몸이 어떻게 될지. 첫 번째 식사는 즉각 취식형 쇠고기 고추장 비빔밥입니다. 참기름이랑 고추장, 건조된 밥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뜨거운 물 넣어주고 15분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원래 군대에서 먹어봤던 국군 전투식량은 볶음밥이랑 볶음김치, 양념 소세지, 파운드 케이크, 초코볼이 한 세트로 들어있고 발열팩까지 포함되어 있는 게 제대로 된 전투식량인데 군납용이라 민간인이 구할 수 없다고 해요. 합법적인 선에서 이런 제품이 최선이라고 합니다. 짬밥이 좀 맛이 나는지 직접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죠? 진짜 맛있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 맛다시 비빔밥인데 너무 맛있어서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대박인데요? 식감이 다 좋아요, 식감이. 예전에 제가 전투식량을 훈련할 때 몇 번 먹어봤는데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땀을 많이 흘리는 군인들이 먹으라고 만든 음식이다 보니까 칼로리도 엄청 높고 나트륨도 엄청 높다고 해요. 이거를 일주일 동안 먹으면은 살이 좀 찌지 않을까.
그래서 살이 찌지 않기 위해 운동을 하고 외부 일정이 있어 밖을 돌아다녔는데 금세 출출해지더라고요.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이것도 이제 진짜 군용 파운드 케이크는 아니고요. 싸제인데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 땅콩 맛이 엄청 강하고 안에 땅콩 부스러기도 막 씹히네요. 군용 파운드 케이크는 엄청 뻑뻑했거든요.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간식으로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주고 저녁으로는 대용량 고추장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와, 저 영양성분표에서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 나트륨이 일일 권장량의 99%예요. 이거 하나 먹으면 하루 동안 먹을 나트륨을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은 세계 1위의 군사력을 가진 미군의 전투식량을 준비해봤어요.
이 미군 전투식량이 총 24가지 메뉴가 있는데 1번부터 12번 메뉴는 A형, 13번부터 24번 메뉴는 B형으로 나뉜다고 해요. 근데 제가 가져온 건 이제 A형 박스를 가져왔고요. 여기는 이제 12가지 메뉴가 들어있는 거죠. 저는 이 중에 메뉴 1번을 먹어보겠습니다. Chili with beans.
미군 전투식량은 이렇게 패키지로 돼 있었는데 구성을 설명드리자면 치즈 스프레드, 옥수수빵, 레몬 라임 가루, 페퍼로니 피자 크래커, chili with beans, 야채 크래커까지 있고 그 외에 액세서리 팩과 발열팩, 음료 바구니, 파우치, 수저까지 들어있었습니다.
먹는 방법은 발열팩에 음식들을 넣어서 데운 다음에 먹는 건데 이 발열팩에 물을 조금 넣으면은 이게 엄청 뜨거워진대요. 오, 뜨거워 뜨거워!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발열팩에 메인 요리를 넣고 15분 정도 데워주는 동안 액세서리 팩을 까봤습니다. 액세서리 팩에는 커피 creamer, 휴지, 성냥, 설탕, 껌, 커피, 물티슈까지 들어있었어요.
야, 밥 먹기 전에 물티슈도 주고 안에 수분이 가득해요. 짜면 나올 것 같은데? 오, 밥 먹고 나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껌까지 씹으라고 이렇게 준 게 너무 대박이지 않나.
이후엔 설명서대로 레몬 라임 음료수를 만들어봤는데
형광 연두색의 음료가 됩니다. 라임 맛이 나는 게토레이 맛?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다 데워진 음식들을 식판에 담아줬습니다.
말 그대로 칠리 소스에 콩이랑 다진 고기 들어있는 건데 진짜 맛있는데요? 이 전형적인 미국 맛. 피자 크래커도 한번 먹어볼게요. 피자 맛 불량식품 과자 같아요. 그리고 이 corn bread 한번.
와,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딱 적당히 달면서 옥수수 냄새가 확 올라와서 이거 되게 맛있다. 아, 이 맛 구성도 엄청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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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인데 여기 신 게 있으니까 리프레시가 확 되네.
이렇게 순식간에 식사를 마치고 동봉되어 있던 커피를 마지막으로 만들어봤어요.
오, 찬물에 타도 다 녹네. 나쁘지 않은데요?
이제 다 먹고 남은 포장지들을 정리하며 칼로리를 계산하고 있었는데,
와, 잠깐만요. 이게 지금 치즈 스프레드거든요? 여기에 뭐라 써있냐면 Thank you for your service. 미군에 대한 찬양을 할 수밖에 없다. 치즈 소스에도 이렇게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게 진짜 클래스가 다르다. 오늘 이렇게 한 판 해가지고 제가 1180칼로리 먹었습니다.
이후엔 외부 일정을 마치고 저녁으로 미군 전투식량 2번 메뉴를 먹어줬어요. 2번 메뉴의 구성은 양념된 콩, 바비큐 소스와 버무린 소고기, 또띠아, 치즈 소스, 오트밀 쿠키, 오렌지 주스였습니다.
소고기 덩어리가 엄청 커요. 그리고 소스도 맛있다. 괜찮은데?
그런 줄 알았으나 이 미군 전투식량 2번 메뉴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이게 첫 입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짜요. 고기도 소스고 콩도 소스다 보니까 짜고 짜고 짜고.
아니나 다를까 나트륨을 확인해보니까
이 식판 하나에 일일 섭취 나트륨의 146%가 들어있대요. 아, 왠지 더럽게 짜더라.
이렇게 나트륨을 과다 섭취해서 그런지 아니면 맞지 않는 음식을 먹어서 그런 건지 다음날 아침에 속이 되게 더부룩하더라고요.
계속 트름이 나오고 속이 뭔가 좀 답답하네요. 갑자기 너무 자극적인 걸 먹어서 그런가? 얼굴이 부었나? 그냥 원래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오늘은 인천으로 캠핑을 하러 갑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캠핑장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독일의 NRG5입니다. 비상식량 겸 전투식량 같은 거래요. 되게 벽돌같이 생겼는데 이거 한 덩어리가 2300칼로리래요. 이 하얀 가루 같은 것들이 엄청 압축돼 있어요. 엄청 단단해요. 이건 진짜 비상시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씹는 순간 제 입안에 모든 습기를 다 빨아들이고 맛, 식감 이런 거 아무것도 고려 안 하고 오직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 같아요.
이렇게 식사를 대충 마치고 인천에 있는 캠핑장에서 UDT 전역자인 짱재영을 만났습니다.
뭐 크게 할 건 없고 같이 텐트 치고 음식을 또 할 거예요.
네.
너는 전투식량 먹겠지만 전 전투식량 많이 먹었어요.
네. 아, <laughs>
이후엔 본격적으로 텐트를 치고 내부 물건들을 세팅해주니 꽤나 안락한 상태가 됐어요.
따뜻한데요? 아, 이거 효과가 좋다.
그럼 내 거 먹을 거를 요리를 할 테니까 너도 요리를 해. 응.
형, 휴지 드릴까요? 미군 전투식량에는 <laughs> 휴지가 또 이렇게 준비돼 있어요.
아, 마침 필요했는데.
네. 혹시 식사 전에 손 씻으셨나요? 물티슈.
아, 그럼 필요할 때 쓸게요.
네네. 얘네 치즈 소스에 뭐라 써있는지 알아요? Thank you for your service 써있어요.
와.
소스에 그런 게 써있다니까요?
그런 게 참 부러웠어, 군생활 할 때.
이렇게 미국의 군인 존중 문화에 감탄하며 MRE 7, 8번 메뉴를 준비했는데 8번 메뉴는 마리나라 소스와 미트볼, 체리 블루베리 cobbler, 치즈 소스, 빵, 오트밀 쿠키, 육포가 들어있었고 7번 메뉴는 빵과 잼, 토마토 소스 소고기, 그리고 초콜릿 푸딩이 들어있었습니다.
비주얼이 좀 아니긴 한데.
미트볼이 이렇게 나온다? 컴플레인이 조금은 들어올 것 같아요.
이 미트볼의 맛은 인위적인 고기 식감에 신맛이 나는 토마토 소스가 버무려진 맛이었어요.
너무 차가워.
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실제 그때 먹어봤던.
훈련 현장에서.
그렇지. 지금 거기다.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다.
아, 제가 지금 등 따습고 배부른 상태에서 먹어서
이어서 토마토 소스와 소고기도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데요?
응, 응. 진짜 맛있는데?
이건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이어서 체리 블루베리 cobbler라는 것도 먹어봤는데 이건 식감이 너무 콧물 같아서 별로였고, 마지막으로는 비주얼이 별로인 초콜릿 푸딩도 먹어봤습니다.
야, 이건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 이거.
초코퍼지 아세요? 초코퍼지 안에 있는 거 초코 그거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어. 응, 응, 응.
저는 UDT가 실제로 MRE를 많이 먹는지 몰랐어요.
그때 훈련을 잘 하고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시도해봐. 저번 훈련 때 뭐 식량적인 문제가 이런 게 좀 있었다. 선배들한테 노하우를 전수받는 거지. MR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따로 자기 사비로 구매를 하는 거야. MR이 한번 먹었는데 신세계를 맛보고 이거는 돈을 주고 사는 게 맞다. 나는 첫 혹한기를 보급 침낭 들고 갔었거든. 근데 정말로 죽을 뻔했거든.
<laughs> 왜 그거 들고 왔냐고?
선배들한테 혼났어. 식량적인 것도 그렇고 장비들도 그렇고 사비로 구매를 하는 거야.
네.
이렇게 미군 전투식량을 안주 삼아 짱재현과 함께 술 한잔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춥다. 이것도 이제 미군용 침낭이라고 하는데 덮어도 춥긴 하네요.
끝났어요?
잘 주무셨어요?
아니, 나 너무 추웠어.
이렇게 겨울 캠핑의 혹독함을 뼈저리게 느끼며 빠르게 텐트를 철거하고 집에 와선 스페인 전투식량을 먹어봤어요.
스페인 전투식량. 이거는 초코 케이크고 치킨 라따뚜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먹는 방법은 MR이랑 똑같이 바를팩으로 데워서 먹으면 된다고 해요. 오, 양이 많네. 퀄리티가 좋아 보이죠? 초코 케이크는 포켓몬 초코빵 같네요. 맛을 좀 보자면 미군 전투식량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치킨 건더기인데 덩어리도 엄청 커요.
이 스페인 전투식량은 진짜 시중에서 팔아도 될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먹었던 전투식량 중에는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초코 케이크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요? 엄청 꾸덕한 초코 케이크예요. 웬만한 디저트 카페에서 5,000원에서 6,000원 받을 것 같은 느낌?
이날 저녁에도 마찬가지로 스페인 전투식량을 먹어줬는데 이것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스페인 전투식량 미쳤다.
그리고 다음날엔 러시아 전투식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돼지고기 통조림, 소고기 통조림, 말고기 통조림, 훈제 청어, 칠면조 간, 닭 간.
이렇게 6종류를 준비했는데 이걸 다 먹을 순 없어서 여기서 가장 신기해 보이는 말고기 통조림, 훈제 청어 통조림, 닭 파테 통조림만 먼저 먹어봤어요.
참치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요. 그렇게 맛있진 않고요. 참치랑 말고기를 반반씩 섞어서 장조림을 만들면 이런 맛일 것 같아요. 훈제 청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스오부시 냄새가 나요. 와, 맛있어요. 엄청 기름지고 고소하고 조금 짜긴 한데 술안주에 좋은 짠맛이에요. 마지막 이 닭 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느낌은 생 스팸 푼 것 같아요.
응? 엄청 부드러운 luncheon meat 맛? 기다려봐. 으짜! 이건 제가 첫째 날에 먹었던 고추장 비빔밥인데 고추장을 안 넣었어요.
이 러시아 통조림들은 전반적으로 짭조름해서 밥 반찬으로 딱이긴 했는데,
아, 이 말고기가 뭔가 그 특유의 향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되게 별로네요.
이 말고기 통조림에서 땀 냄새 같기도 하고 고기 누린내 같기도 한 오묘한 냄새가 나서 많이 먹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냄새가 먹을 때만 나는 게 아니라 이후로 생활하는 내내 몸속에서 올라오더라고요.
아까 먹은 그 말고기 통조림 냄새가 운동하는 내내 이렇게 속에서 올라와요. 무슨 냄새라 그래야 되지? 그 땀 냄새 같은 게 자꾸 올라와요. 뭐 저도 인터넷에서 본 얘기지만 몽골이랑 러시아 쪽은 그 고기가 누린내가 날수록 더 맛있는 고기라고 생각을 한다, 뭐 이런 정보를 주워들었는데 진짜 그래서 그런 건지 냄새가 쉽지 않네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 통조림은 투숑카라고 불리며 통조림 채로 퍼먹어도 되지만 각종 야채를 넣고 끓여서 먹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야채는 안 넣었지만 일단 끓여서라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생각보다 비주얼이 괜찮습니다. 와, 엄청 짜요.
확실히 러시아 통조림들은 밥 반찬의 제격이었습니다.
훨씬 먹을만하네. 오늘 이제 인터뷰 일정이 있어서 홍대에 왔고 식사는 다트렉스입니다. 미국의 비상식량인데 제가 저번에 먹었던 그 독일 비상식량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덩어리에 2400칼로리입니다. 오, 뭐야, 이 톱밥 아니에요? 냄새는 되게 고소해요. 아, 맛있다. 달달한 곡물바를 압축해 놓은 것 같아요. 저번에 먹었던 독일 NRG보다 훨씬 맛있어요. 대신 좀 많이 흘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 친구 봉근이를 만나서 한번 줘봤습니다.
아, 차 들어오실 것 같은데? 원샷으로 간다. 아까부터 먹어본 맛인데? 곡물류 과자 맛이야.
수염도 안 밀고 먹고 있으니까 진짜 비상 상황인 사람 같아 지금. <laughs> 하나씩만 가져가세요.
그리고 이날 저녁으로는 모든 전투식량 중 가장 맛있다는 프랑스 전투식량을 준비해봤어요.
주식 2개, 부식 2개를 준비했고요. 프랑스가 또 미식의 나라잖아요. 전투식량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과연 그 맛이 어떨지.
우선 오리엔탈 샐러드란 메뉴부터 까봤는데,
와, 이게 샐러드라고?
제가 알고 있는 샐러드랑은 비주얼이 달랐습니다.
프랑스에서 이런 걸 샐러드라고 그러나?
이어서 치킨 커리라는 메뉴도 까봤는데, 이건 확실히 익숙한 비주얼이었어요.
그치. 원래는 이런 거를 이제 캔채로 데워서 먹더라고요. 야, 확실히 전투식량이라 그런지 바로 끓어요.
역시 맛있기로 유명한 프랑스 전투식량이라 그런지 꽤나 퀄리티가 좋은 카레를 먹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맛있다. 그냥 우리가 익히 아는 카레 맛이고요. 건더기랑 그런 것들이 풍부하고 3분 카레 상위 호환.
이어서 오리엔탈 샐러드도 끓여서 먹어봤는데,
약간 콩이랑 닭고기 조림? 근데 짠맛은 거의 없고요. 고소해요. 지금까지 먹었던 전투식량 중에 가장 슴슴한 것 같아요.
이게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간이 너무 약해서 맛있기로 유명한 프랑스 전투식량이란 이름에는 못 미치는 맛이었어요.
너무 별론데요? 밍숭맹숭하다 해야 되나? 사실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이 후식입니다. 후식.
그래서 기대를 안고 세몰리나 케이크라는 메뉴를 열어봤는데,
어? 뭐야? 잠깐만.
케이크라는 이름과 맞지 않게 황토색 액체가 들어있었습니다.
상한 거 아니야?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 이런 제품일 수도 있으니까. 아, 느낌이 쎄한데?
개맛있다. <laughs> 여기 안에 들어있는 물이 카라멜 물 같은 건가 봐요. 푸딩이랑 케이크를 반반씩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살면서 처음 먹어본 식감과 맛의 케이크였는데 전투식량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 맛있었습니다.
이 물이 핵심이네. 딱 적당히 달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초코 케이크. 아, 그치. 원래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 이런 거거든요. 딱 빵만 있는. 와, 엄청 꾸덕해요. 이야, 약간 갯벌 퍼낸 느낌이에요. 진짜 살 오지게 찔 것 같은 맛이에요. 이거 하나에 257칼로리인데 엄청 달고 녹진한 게 그냥 압축돼 있네.
확실히 초코 케이크도 맛있긴 했지만 지나치게 달고 꾸덕해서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
이 정도만 먹고 남길게요. 너무 달아. 병사들 사기 올리는 데는 직방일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 날 아침엔 프랑스 전투식량이랑 후식을 먹어주고 점심엔 중국 전투식량 겸 비상식량을 먹어봤어요.
냄새는 칼로리 밸런스? 그 냄새 나고. 응? 맛있는데? 이렇게 하나 해서 525칼로리인데 땅콩 맛이 많이 나면서 되게 고소해요. 어? 잠깐, 이거 유통기한이 2022년 12월 9일까지네요? 근데 뭐 전투식량이니까 3년 정도는 오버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7일차 점심까지 해결하며 마지막 저녁 식사만을 앞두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7일간 전투식량 먹고 살기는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가 전투식량이 아닌 걸 먹었어요. 제가 며칠 전에 러시아 전투식량을 먹으면서 좀 의문이 들었었던 게, 러시아 사람들도 이 정도 짠 거면 그냥 못 먹을 텐데 밥이든 빵이든 같이 먹을 텐데 왜 러시아 전투식량은 미군 전투식량처럼 세트로 안 나올까요? 이때는 이제 큰 의심 안 하고 그러려니 했었거든요. 근데 이후부터 해서 검색을 좀 하다 보니까 스페인이랑 러시아 전투식량이 진짜 군에 납품되는 그런 전투식량이 아니라 이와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제가 첫째 날 먹은 국군 전투식량 컨셉의 제품같이 정식 전투식량이 아닌 거죠. 근데 우리나라 거는 이런 제품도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먹었지만 정식 전투식량이 아닌 것들을 여러 개 먹어가지고 성공했다고 말하기에는 좀 맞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7일차까지는 먹긴 한 거잖아요. 혹시 몰라서 인바디를 재긴 했거든요. 체중은 83.3에서 81.2로 2.1kg 빠졌고 골격근량은 36.7에서 35.7로 1kg 빠졌습니다. 체지방률은 23%에서 그대로 유지됐네요. 이렇게 건강하고는 거리가 먼 음식들을 7일차까지 먹었기 때문에 생긴 결과가 아닌가 싶네요. 앞으로는 좀 더 완벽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진짜 전투식량을 구해봤습니다. 스페인, 러시아, 중국, 프랑스인데요. 사실 지난번 영상에서 잘못 먹은 거는 스페인이랑 러시아 거긴 한데 제가 지난 7일 동안 먹었던 여러 국가의 전투식량들을 다시 한번 찐 제품으로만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구하는데 한 2달 정도 걸려가지고 제가 영상은 한 2월 말쯤에 찍었는데 지금 5월이거든요. 계절이 많이 바뀌긴 했지만 진짜 외국 전투식량의 맛은 어떨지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스페인 전투식량 먼저 먹어볼게요. 패키지를 한번 해석해보면 무력, 무릎팍도사? 어떻게 해야지 스페인어로 무릎팍도사란 말이 나오지?
패키지를 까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제 얘네만 음식이고 나머지는 뭔가 좀 부가적인 것들 같아요. 근데 이게 다 스페인어라서 설명서 안 읽으면 못 먹겠네.
스페인 전투식량 패키지 내에는 불을 피울 수 있는 접이식 화로 같은 게 있었는데 같이 들어있던 고체연료와 성냥으로 불을 피워서 음식을 데워 먹는 형식이었습니다.
위에다 올려놓고 끓여서 먹는 거라고 해요.
이게 아무래도 발열팩이 아니라 직접 불을 피워서 열을 가해주는 거다 보니
오, 안돼 안돼.
작은 문제들이 생기긴 했습니다.
뭐야, 무슨 일이고. 우여곡절 끝에 스페인 전투식량입니다.
스페인 전투식량의 구성은 야채 수프, 홍합, 소세지, 복숭아, 파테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확실히 제가 전에 먹었던 스페인 전투식량이랑은 아예 느낌이 다르죠. 일단 야채 수프 먼저. 와,
이 야채 수프는 가루로 된 제품에 뜨거운 물을 부어 만든 수프인데 물을 조금 넣어서 그런지 거의 소금 덩어리를 씹는 것 같았어요.
와, 엄청 짜요. 그리고 이제 홍합. 시네? 산미 있는 오일이랑 버무린 홍합? 사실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게 이 소세지거든요. 맛있다. 외국 토마토 소스에 버무린 외국 소세지 맛이에요. 그 다음에 이 파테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없다. 아, 이 홍합이 진짜 괜찮다. 처음엔 산미가 있어서 되게 이상했는데 먹다 보니까 엄청 괜찮네요. 깔끔하고.
이때 제가 배가 너무 고픈 상태라서 소세지와 홍합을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황도. 그냥 진짜 황도예요. 과연 한국 황도랑 맛은 좀 비슷할지. 아, 이거 그냥 시중에서 파는 황도예요. 괜찮네. 스페인 전투식량. 러시아 전투식량입니다. 와, 뭐야? 이게 한 끼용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걸 다 꺼내서 나열해보니 비슷한 내용물이 두세 개 정도씩 들어있었고 한 박스에 총 4430칼로리라 써있더라고요.
숟가락이 이렇게 3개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알아서 나눠 먹으라는 것 같아요. 중복되는 애들 하나씩만 꺼내서 먹어볼게요. 제일 궁금했던 게 이 알약을 하나 줍니다. 아, 종합 비타민 하루에 하나씩 먹으라고. 제가 뭘 골랐는지도 한번 좀 볼게요. 사과 퓨레, 간 콩팥, 베이컨, 과일 음료 같은 건가 봐요. 완두콩과 당근을 곁들인 쇠고기 살이라고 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 러시아 전투식량도 마찬가지로 미니 화로가 있어서 불을 피우고 음식을 데워줬는데 스페인 전투식량에 있던 화로와 다르게 이건 열기가 밑으로도 내려가서 플라스틱 테이블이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오씨, 깜짝이야. 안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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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상이 다 녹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엔 안전하게 바닥에서 음식을 데워주고 러시아 전투식량을 완성했습니다.
자, 일단 크래커 먼저 먹어보자면 맹맛, 아무런 맛도 안 나요. 다진 소고기와 완두콩, 당근. 냄새는 저번에 그 말통조림 냄새 좀 나는데? 저번에 먹었던 그 말통조림도 그렇고 뭔가 그 특유의 누린내 같은 게 있어요. 베이컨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지방이 어마무시하네. 어우, 엄청 비계긴 한데 이게 그나마 낫다. 이상한 향 같은 게 없어서 아마 한국 사람들이면 이거 먹자마자 김치를 찾지 않을까. 콩팥 간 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냄새부터. 이거 무슨 냄새야?
이건 씹으면 씹을수록 고기 누린내가 엄청 심하게 나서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네, 음료는 그냥 거의 설탕물에 가까워요. 이 사과 퓨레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이건 괜찮다. 초콜릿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아, 초콜릿 진짜 맛있어요.
이 러시아 초콜릿은 식감도 오독오독하고 딱 적당히 달아서 완전 제 취향이었습니다.
사과 퓨레랑 초콜릿이 진짜 맛있습니다. 나머지 이 육류 제품들은 고기 누린내 같은 게 너무 세게 나가지고 많이 안 들어가요. 이번에도 공산주의 국가죠. 중국 전투식량입니다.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동파육, 잡곡밥, 메추리알, 무말랭이, 토마토 계란탕, 핫소스가 들어있다네요. 이건 아무래도 입에 좀 맞지 않을까. 같은 동양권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구성은 심플합니다. 이거 두 개는 물 넣으면 끓는 발열팩이에요. 미군 전투식량 먹을 때 한번 해봤으니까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오오오, 오, 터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증기가 너무 세게 올라와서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 원래 이런 거더라고요.
중국 제품 화력이 세네.
이렇게 데워진 음식들을 식판에 모아주니 중국 전투식량이 완성되었습니다.
밥 먼저 좀 먹어볼게요. 굉장히 떡진밥, 동파육. 비주얼은 괜찮아요? 그래도 같은 동양권이라 맛이 나쁘진 않은데 뭔가 그 러시아 전투식량 고기에서 났던 냄새 같은 게 나요.
이 외에 메추리알, 핫소스, 무말랭이는 전부 먹을만했고 마지막으로 토마토 계란탕을 먹어봤는데
와, 어셔. 와, 그 토마토 너무 별로예요.
이 토마토 계란탕은 건조 큐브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만들었던 건데 토마토 건더기에서 너무 인위적인 맛이 났어요.
이 토마토 계란탕 빼고는 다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그리고 이건 돼지고기인데 뭔가 그 러시아 전투식량 먹었을 때 났던 역한 그 고기 냄새가 여기서도 똑같이 납니다. 이 공산주의 국가들은 고기를 약간 다 같은 데서 받아 쓰는 게 아닌가. 공산주의 고기 냄새. 프랑스 전투식량입니다. 사실 제가 전에 먹은 거는 프랑스 전투식량이 맞긴 한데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패키지로 구성이 돼 있다.
프랑스 전투식량도 역시 불을 피울 수 있는 미니 화로와 본식 그리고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식사들로 구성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화로에 불을 피워서 통조림을 데워줬습니다.
칠리콘 카네랑 캐러멜, 초콜릿, 과일맛 과자 뭐 이런 게 들어있는 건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거든요. 뭐지 이게? 냄새도 잘 모르겠어요, 뭔지. 그냥 이렇게 하얀 게 들어있는데
번역기를 돌려봐도 님무행진이라는 알 수 없는 말만 나오고 뭔지 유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메인 메뉴부터. 프랑스 전투식량이 맛으로만 따지면 압도적 1등이에요. 건더기의 퀄리티나 식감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요리예요, 요리. 그 다음에 이게 이름도 뭔지도 모르겠어요. 맛도 맥맛인데요? 굳이 표현하자면 콩 비지 같은 느낌? 제 추측인데 이거를 약간 밥 대용으로 해서 먹는 건가 봐요. 이게 무슨 음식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걸쭉한 캐러멜을 떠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데?
너무 달지도 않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봉된 과일바도 캐러멜에 찍어 먹어보니 궁합이 딱 맞더라고요.
와우. 앞에 먹었던 세 개 중에 여기가 구성은 제일 심플하거든요? 근데 맛은 제일 있어. 근데 프랑스 전투식량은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군납용이 아니라 사제 브랜드로 여러 개를 구성해 놓네요. 그래서 그런가 엄청 맛있네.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전투식량들을 다 먹어봤습니다.
확실히 지난번에 먹었던 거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그때도 프랑스 전투식량이 가장 맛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프랑스 전투식량이 압도적으로 맛있고, 제가 오늘 먹은 네 가지 말고도 이제 군대에서 먹은 이 국군 전투식량까지 포함해서 생각해보면 프랑스 1등, 스페인 2등, 한국 3등, 미국 4등, 그 다음에 중국, 러시아. 공산주의 국가들은 레시피를 공유하는 건지 특유의 그 고기 냄새가 나가지고 제 입맛에는 쉽지가 않다. 공산주의 전투식량보다 자본주의 전투식량이 훨씬 맛있다. 역시 자본주의 최고.